가벼운 증상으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고혈압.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방치하다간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해 우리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시대 고혈압과 당뇨병 등 기저질환 있는 분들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취약하다는 결과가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고혈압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고혈압에 대해 알아볼까요? 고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일 때를 말합니다. 중장년층에게 흔하게 발생한다고 들어왔지만 우리나라 삼십 세 성인 열 명 중 세 명이 고혈압 환자로 젊은 층에서도 고혈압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고혈압 인지율은 삼십 대가 십구 점 팔 퍼센트, 사십 대가 사십사 점 팔 퍼센트로 평균에 못 미치는 수치로 젊은 층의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중년층은 물론 젊은 층에서도 발생하는 고혈압 증상, 어떤 게 있을까요? 머리가 무겁고 아프다. 코피가 잘 난다. 얼굴이 빨개진다. 손발이 저리거나 부어오른다. 숨이 차고 두근거린다. 어깨가 쑤신다 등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고혈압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그럼 고혈압 관리에 좋은 운동과 식습관을 통해 개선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일. 삼십 분씩 적절한 운동. 적절한 신체 활동은 혈압과 혈당을 낮추고 체중을 감소시켜 심뇌혈관 질환 관련 사망 위험을 줄입니다. 이. 채소와 생선을 충분히 섭취. 채소에는 비타민, 무기질, 섬유소, 각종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심뇌혈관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삼. 알코올 섭취 줄이기. 과도한 음주는 부정맥과 심근병증을 유발하는 원인이기도 하며 뇌졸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이처럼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고혈압을 극복하여 우리 모두 건강한 삶을 유지합시다.